트로트계 빛나는 별 박서진 대선배에게 무릎 꿇고 사과, 연예계를 충격에 빠뜨린 뜻밖의 인연. 트로트 음악계에서 뛰어난 실력과 끊임없는 노력으로 빛나는 별로 자리 잡은 가수 박서진이 최근 트로트계의 대선배에게 별표 별표 무릎 꿇고 사과, 별표 별표하는 충격적인 사건이 발생하며 팬들과 대중들에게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이 사건 뒤에 숨겨진 이야기들은 단순한 사과의 문제를 넘어 선후배 간의 깊은 관계와 진심 어린 감사의 표현을 보여주는 감동적인 순간이었습니다. 엄청난 은혜의 외모와 자신감의 변화를 가져온 성형수술비 전액 지원의 비밀. 오늘날의 박서진이 있기까지 그가 겪어야 했던 외모에 대한 압박과 연예계에서의 스트레스는 결코 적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고난 속에서 그는 성형수술을 결심하게 되었는데 이 결정은 단지 외적인 변화뿐만 아니라 내적인 자신감을 되찾기 위한 중요한 선택이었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박서진이 성형수술을 결심하고 나서 그를 지원한 인물이 바로 트로트계의 큰 선배였다는 사실입니다. 이 선배는 박서진이 어려움을 겪고 있을 때 그의 수술비 전액을 지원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이 지원은 단순히 재정적인 도움을 넘어 박서진에게 큰 용기와 자신감을 주었으며 그가 오늘날 더욱 열심히 활동할 수 있게 만든 결정적인 순간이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 선배의 행동에 감동하며 트로트계에서 서로를 돕고 의지하는 관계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습니다. 사과의 진짜 이유, 성공을 쫓다 잊었던 감사의 마음, 진정성과 인간적인 깊이의 고백. 많은 사람들은 박서진이 트로트 대선배에게 무릎 꿇고 사과하는 모습을 보고 당황했지만 그 이유를 들은 후에는 그의 깊은 배려와 성숙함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박서진은 방송에서 자신이 이 선배에게 충분히 감사의 표현을 하지 못했다고 고백하며 깊은 사과의 말을 전했습니다. 그의 사과는 단순한 실수나 갈등으로 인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성공을 쫓다 보니 그동안 자신을 도와준 선배에게 감사의 마음을 충분히 표현하지 못했다고 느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이 자리를 빌려 그동안의 감사함을 고백하며 진심으로 사과를 한 것입니다. 박서진이 선배에게 사과하는 장면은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이 사건은 박서진의 성숙함을 보여주는 좋은 사례일 뿐만 아니라 트로트계를 포함한 연예계에서 선후배 간의 진정한 관계를 어떻게 유지할 수 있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박서진은 자신의 성장 과정에서 도움을 준 선배에 대한 감사와 존경의 마음을 표현하기 위해 그런 결단을 내린 것입니다. 그는 어떤 화려한 무대보다 중요한 것은 바로 진심 어린 마음과 사람들 간의 신뢰임을 깨달았고 그것을 고백하는 순간 인간적인 깊이를 가진 아티스트임을 입증했습니다.
트로트라는 다채롭고 도전적인 음악 장르에서 박서진은 그 뛰어난 실력과 끊임없는 노력으로 빛나는 별로 자리 잡았습니다. 최근 박서진이 트로트계에서 큰 선배에게 무릎을 꿇고 사과하는 사건이 발생하며 팬들과 대중들에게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그 선배는 바로 박서진의 외모와 자신감을 변화시켜준 그에게 성형수술비 전액을 지원한 인물입니다. 이 사건 뒤에 숨겨진 이야기들은 단순한 사과의 문제가 아니라 선후배 간의 깊은 관계와 진심 어린 감사의 표현을 보여주는 감동적인 순간이었습니다. 박서진은 현재 트로트 음악계에서 가장 주목받는 젊은 가수 중 하나입니다. 그의 대표곡인 사랑의 길목에서와 끝까지 사랑은 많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으며 그 실력은 이미 많은 이들에게 인정받았습니다. 뛰어난 노래 실력과 무대에서의 매력적인 퍼포먼스로 박서진은 자신의 입지를 확고히 다졌습니다. 하지만 오늘날의 박서진이 있기까지 그가 겪어야 했던 어려움과 고난은 결코 적지 않았습니다. 외모에 대한 압박과 연예계에서의 여러 가지 스트레스 속에서 그는 성형수술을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이 결정은 단지 외적인 변화뿐만 아니라 내적인 자신감을 되찾기 위한 중요한 선택이었습니다. 박서진이 성형수술을 결심하고 나서 그를 지원한 사람은 바로 트로트계의 큰 선배였습니다. 이 선배는 박서진이 어려움을 겪고 있을 때 그의 수술비 전액을 지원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이 지원은 단순히 재정적인 도움을 넘어 박서진에게 큰 용기와 자신감을 주었으며 그가 더욱 열심히 활동할 수 있게 만든 결정적인 순간이었습니다. 이 선배의 도움은 단순히 직업적인 면에 국한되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진정한 인간적인 관심과 애정에서 비롯된 것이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선배의 행동에 감동하며 트로트계에서 서로를 돕고 의지하는 관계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최근 박서진은 트로트계에서 큰 선배에게 무릎을 꿇고 사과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 모습을 보고 당황했지만 그 이유를 들은 후에는 그의 깊은 배려와 성숙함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박서진은 방송에서 자신이 이 선배에게 충분히 감사의 표현을 하지 못했다고 고백하며 깊은 사과의 말을 전했습니다. 그의 사과는 단순한 실수나 갈등으로 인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성공을 쫓다 보니 그동안 자신을 도와준 선배에게 감사의 마음을 충분히 표현하지 못했다고 느꼈습니다. 그래서 그는 이 자리를 빌려서 그동안의 감사함을 고백하며 진심으로 사과를 했습니다. 박서진이 선배에게 사과하는 장면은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연예계는 경쟁이 치열하고 때로는 감정선이 복잡하지만 그 속에서 서로를 존중하고 배려하는 마음은 더욱 귀중하게 다가옵니다. 이 사건은 박서진의 성숙함을 보여주는 좋은 사례일 뿐만 아니라 트로트계를 포함한 연예계에서 선후배 간의 진정한 관계를 어떻게 유지할 수 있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박서진의 이번 사과는 그가 단순히 뛰어난 가수로서의 이미지를 넘어 인간적인 깊이를 가진 아티스트임을 입증한 순간이었습니다. 오늘날 연예계에서 외모와 명성은 물론 중요하지만 그 이면에 있는 진정성과 인간성은 더욱 가치 있는 요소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박서진은 그 어떤 화려한 무대보다 중요한 것은 바로 진심 어린 마음과 사람들 간의 신뢰임을 깨달았고 그것을 고백하는 순간이었습니다. 무릎 꿇은 진심 박서진의 사건이 연예계에 던진 세 가지 교훈. 성공과 인간적 성숙의 별표 별표 균형. 트로트 스타 박서진이 자신에게 성형수술비 전액을 지원해준 선배에게 무릎을 꿇고 사과한 사건은 단순한 해프닝을 넘어 경쟁이 치열한 연예계에서 성공과 인간적 가치의 균형에 대한 깊은 울림을 주었습니다. 성공의 정상에 올랐음에도 불구하고 충분한 감사 표현을 놓친 데 대한 자기 반성을 공개적으로 표현한 박서진의 결단이 가진 세 가지 중요한 교훈을 분석합니다. 일. 감사의 재정의 성공 속에서 잊지 말아야 할 진간적 별표 별표 채무. 박서진의 사과는 자신이 성공을 쫓는 과정에서 가장 근본적인 가치인 감사의 표현을 소홀히 했다는 자기 반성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선배가 제공한 성형수술비 지원은 단순한 금전적 도움이 아니라 박서진에게 내적인 자신감을 되찾아준 인생의 전환점이었습니다. 박서진은 자신의 결정을 통해 성공한 후배가 선배에게 짊어져야 할 것은 물질적 보상이 아닌 진심 어린 존경과 지속적인 감사의 표현이라는 인간적 채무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이는 성공의 사다리를 밟고 올라갈수록 과거의 도움을 쉽게 잊는 경향이 있는 현대 연예계에 강렬한 경고 메시지를 던진 것과 같습니다. 이 선후배 관계의 모범 경쟁을 넘어선 진정한 별표 별표 휴머니즘. 트로트계는 전통적으로 선후배 간의 위계 질서가 강하지만 동시에 정의라는 인간적인 연대가 공존하는 장르입니다. 이 사건은 선배가 후배의 외모 콤플렉스 해결을 위해 사비를 지원하는 진정한 휴머니즘을 보여주었고 후배는 성공 후에도 그 고마움을 잊지 않고 가장 겸손한 자세로 감사를 표현하는 성숙한 관계의 모범을 제시했습니다. 박서진의 무릎 꿇는 사과는 단순한 퍼포먼스가 아닌 트로트 장르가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인간적인 정서를 최고의 방식으로 드러낸 것입니다. 이는 다른 장르의 아티스트들에게도 치열한 경쟁 속에서 서로를 존중하고 지원하는 문화를 어떻게 만들어 나가야 할지에 대한 중요한 교훈이 되었습니다. 삼. 아티스트의 성숙 외모 변화 이후의 인간적 깊이 별표 별표 증명. 박서진은 성형수술을 통해 외적인 자신감을 얻었지만 이번 사과 사건을 통해 진간적인 깊이까지 갖춘 아티스트임을 스스로 입증했습니다. 그의 솔직한 고백은 대중에게 단순히 잘생긴 가수가 아닌 진정성과 성숙함을 겸비한 인물로 인식되는 결정적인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연예계에서 외모 변화는 자주 화두에 오르지만 박서진은 그 변화의 이면에 있는 사람들 간의 따뜻한 지원이라는 진짜 이야기를 드러냈고 스스로의 과오를 인정하며 인간적인 성숙함을 보여주었습니다. 결국 박서진의 브랜드 가치는 음악적 실력, 무대 매력 그리고 인간적인 진정성이라는 세 가지 축으로 더욱 단단하게 완성되었으며 그의 앞으로의 활동은 이러한 인간적 깊이를 바탕으로 더 큰 공감대를 얻을 것입니다. 박서진 무릎 사과 사건 감동 비하인드 성형수술비 지원 트로트 선배의 진심 그리고 박서진의 성숙한 인간미 경쟁 속 빛나는 선후배 간의 신뢰와 존경. 트로트라는 다채롭고 도전적인 음악 장르에서 박서진님은 그 뛰어난 실력과 끊임없는 노력으로 빛나는 별로 자리 잡았습니다. 최근 박서진님이 트로트계에서 큰 선배에게 무릎을 꿇고 사과하는 사건이 발생하며 팬들과 대중들에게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그 선배는 바로 박서진님의 외모와 자신감을 변화시켜준 그에게 성형수술비 전액을 지원한 인물입니다. 이 사건 뒤에 숨겨진 이야기들은 단순한 사과의 문제가 아니라 선후배 간의 깊은 관계와 진심 어린 감사의 표현을 보여주는 감동적인 순간이었습니다. 박서진님은 현재 트로트 음악계에서 가장 주목받는 젊은 가수 중 하나입니다. 뛰어난 노래 실력과 무대에서의 매력적인 퍼포먼스로 박서진님은 자신의 입지를 확고히 다졌습니다. 하지만 오늘날의 박서진님이 있기까지 그가 겪어야 했던 어려움과 고난은 결코 적지 않았습니다. 외모에 대한 압박과 연예계에서의 여러 가지 스트레스 속에서 그는 성형수술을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이 결정은 단지 외적인 변화뿐만 아니라 내적인 자신감을 되찾기 위한 중요한 선택이었습니다. 박서진님이 성형수술을 결심하고 나서 그를 지원한 사람은 바로 트로트계의 큰 선배였습니다. 이 선배는 박서진님이 어려움을 겪고 있을 때 그의 수술비 전액을 지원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이 지원은 단순히 재정적인 도움을 넘어 박서진님에게 큰 용기와 자신감을 주었으며 그가 더욱 열심히 활동할 수 있게 만든 결정적인 순간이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선배의 행동에 감동하며 트로트계에서 서로를 돕고 의지하는 관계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습니다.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는 가장 솔직한 방식. 박서진의 눈물 뒤에 숨겨진 고백. 성공 속에서도 잃지 않은 인간적인 깊이. 연예계 선후배 관계의 새로운 모범. 하지만 최근 박서진님은 트로트계에서 큰 선배에게 무릎을 꿇고 사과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 모습을 보고 당황했지만 그 이유를 들은 후에는 그의 깊은 배려와 성숙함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박서진님은 방송에서 자신이 이 선배에게 충분히 감사의 표현을 하지 못했다고 고백하며 깊은 사과의 말을 전했습니다. 그의 사과는 단순한 실수나 갈등으로 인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성공을 쫓다 보니 그동안 자신을 도와준 선배에게 감사의 마음을 충분히 표현하지 못했다고 느꼈습니다. 그래서 그는 이 자리를 빌려서 그동안의 감사함을 고백하며 진심으로 사과를 했습니다. 박서진님이 선배에게 사과하는 장면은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연예계는 경쟁이 치열하고 때로는 감정선이 복잡하지만 그 속에서 서로를 존중하고 배려하는 마음은 더욱 귀중하게 다가옵니다. 박서진님은 자신의 성장 과정에서 도움을 준 선배에 대한 감사와 존경의 마음을 표현하기 위해 그런 결단을 내린 것입니다. 이 사건은 박서진님의 성숙함을 보여주는 좋은 사례일 뿐만 아니라 트로트계를 포함한 연예계에서 선후배 간의 진정한 관계를 어떻게 유지할 수 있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트로트 음악은 단순히 노래만 잘 부르는 것이 중요한 장르가 아니라 인간적인 관계와 소통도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기 때문입니다. 박서진님의 이번 사과는 그가 단순히 뛰어난 가수로서의 이미지를 넘어 인간적인 깊이를 가진 아티스트임을 입증한 순간이었습니다. 박서진님은 그 어떤 화려한 무대보다 중요한 것은 바로 진심 어린 마음과 사람들 간의 신뢰임을 깨달았고 그것을 고백하는 순간이었습니다. 무릎 사과가 던진 메시지, 연예계 문화의 새로운 방향, 진정성과 인간성이 가져온 브랜드 가치 상승, 박서진의 다음 행보 기대감 고조. 박서진님의 사과는 단지 개인적인 실수에 대한 사과가 아니라 대중들에게 큰 선배에 대한 깊은 존경과 감사의 뜻을 전하는 메시지였습니다. 연예계에서의 인간적인 면모를 보여주며 다른 아티스트들에게도 서로를 존중하고 지원하는 문화를 만들어 나갈 수 있는 중요한 교훈이 되었을 것입니다. 박서진님은 이번 사건을 통해 단순히 음악적인 성취를 넘어서 한 사람으로서 더 큰 성장을 이루었습니다. 그의 사과는 그가 단지 트로트계에 떠오르는 스타가 아니라 진정성과 감사의 마음을 가진 아티스트임을 보여주었습니다. 사람들 간의 진심 어린 관계와 이해는 오늘날 연예계에서 더욱 소중하게 다뤄져야 할 가치입니다. 박서진님에게 이 순간은 가수로서의 성공뿐만 아니라 사람으로서의 성숙한 자세와 인간적인 면모를 드러내는 중요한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특히 이번 사건 이후 박서진님의 음악에 대한 대중의 태도도 변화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노래 실력을 평가하는 것을 넘어 그가 무대 위에 서기까지 얼마나 많은 고난과 노력 그리고 주변에 도움이 있었는지를 함께 이해하려는 움직임이 생겨났습니다. 이는 아티스트 개인의 브랜드 가치가 음악뿐만 아니라 인간적인 스토리텔링을 통해 극대화될 수 있음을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팬덤 역시 박서진님의 이러한 솔직하고 감사할 줄 아는 태도에 더욱 깊은 신뢰와 애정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들은 박서진님을 단순한 스타가 아니라 가족처럼 함께 성장해 나가는 인간적인 존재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러한 팬덤의 공고한 신뢰는 박서진님의 앞으로의 활동에 가장 큰 원동력이 될 것입니다. 이번 사건을 계기로 박서진님이 발표할 다음 앨범과 무대에 대한 기대감은 그 어느 때보다 고조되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 속에 담길 솔직한 감정과 선배에 대한 감사 그리고 삶에 대한 진솔한 고백이 어떤 울림을 줄지 많은 이들이 주목하고 있습니다. 박서진님은 이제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닙니다. 그는 진정성과 인간성이라는 가장 귀한 가치를 무대 위에 올려놓는 시대의 아티스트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무릎 꿇은 진심 감사와 존경이 만든 감동의 파문.
트로트계의 젊은 스타 박서진 님이 최근 자신의 외모와 자신감을 변화시켜준 큰 선배에게 무릎을 꿇고 사과한 사건은 많은 이들에게 충격과 동시에 깊은 감동을 안겨주었습니다. 이 사건의 이면에는 선배가 박서진 님의 성형수술비 전액을 지원하며 재정적인 도움을 넘어 그에게 큰 용기와 내적인 자신감을 선물한 인간적인 배려가 숨어 있었습니다. 박서진 님의 사과는 단순한 실수나 갈등으로 인한 것이 아니라 성공을 쫓다 보니 그동안 자신을 도와준 선배에게 충분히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지 못했다는 후회와 깊은 배려에서 비롯된 것이었습니다. 무릎을 꿇는 행위는 경쟁이 치열한 연예계에서 쉽게 볼 수 없는 최고의 겸손과 존경의 표현이었습니다. 그는 방송을 통해 그동안의 감사함을 고백하며 자신이 단순히 뛰어난 가수가 아니라 인간적인 깊이를 가진 아티스트임을 입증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모습에 감동한 것은 연예계라는 복잡한 세계 속에서도 서로를 존중하고 배려하는 마음이 얼마나 귀중한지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었기 때문입니다. 이 사건은 박서진 님의 성숙함을 보여주는 좋은 사례일 뿐만 아니라 트로트계를 포함한 연예계에서 선후배 간의 진정한 관계를 유지하는 방법을 보여주는 중요한 교훈이 되었습니다. 트로트 음악이 단순히 노래 실력뿐만 아니라 인간적인 관계와 소통이 중요한 장르임을 고려할 때 박서진 님의 결단은 그의 음악적 철학과도 일맥상통합니다. 트로트계의 미덕 선후배 간의 진정한 지원 문화. 박서진 님에게 성형수술비를 전액 지원한 트로트계 큰 선배의 행동은 단순히 개인적인 호의를 넘어 트로트 장르 내부에 존재하는 깊은 선후배 간의 배려 문화를 대변합니다. 경쟁이 치열한 연예계 속에서도 서로를 돕고 의지하며 성장을 지원하는 이러한 관계는 트로트 음악이 오랫동안 대중의 사랑을 받아온 숨겨진 힘 중 하나입니다. 선배의 지원은 박서진님에게 외적인 변화뿐만 아니라 내적인 자신감을 되찾게 해주었고 그가 오늘날 트로트의 큰 선배들과 견주어도 뒤지지 않는 위치에 오르는데 결정적인 밑거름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인간적인 관심과 애정은 트로트 음악의 본질인 진정성과 맞닿아 있습니다. 많은 트로트 가수들이 삶의 애환과 고난을 노래에 담아내듯이 그들의 현실 속에서도 서로를 향한 따뜻한 마음과 지원은 그들의 음악 활동에 더욱 깊은 울림을 더해줍니다. 박서진 님의 사과 사건은 이러한 트로트계의 아름다운 전통을 대중에게 다시 한번 상기시키며 트로트 장르가 단순히 음악을 넘어선 하나의 따뜻한 공동체임을 입증했습니다. 이 사건은 다른 아티스트들에게도 서로를 존중하고 지원하는 문화를 만들어 나갈 수 있는 중요한 교훈이 되었을 것입니다. 진정성이 완성한 박서진 브랜드의 가치. 박서진님의 이번 사과 사건은 그의 음악적 성취를 넘어서 인간적인 깊이를 가진 아티스트로서의 이미지를 확고하게 다지는 결정적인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오늘날 연예계에서 외모와 명성 물론 중요하지만 그 이면에 있는 진정성과 인간성은 더욱 가치 있는 요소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박서진님은 그 어떤 화려한 무대보다 중요한 것은 바로 진심 어린 마음과 사람들 간의 신뢰임을 깨달았고 그것을 무릎을 꿇는 행동으로 고백했습니다.
이 사과는 단지 개인적인 실수에 대한 사과가 아니라 대중들에게 큰 선배에 대한 깊은 존경과 감사의 뜻을 전하는 강력한 메시지였습니다. 그의 행동은 대중에게 박서진이라는 가수가 단순히 실력뿐만 아니라 인간적인 성숙함을 가진 아티스트임을 각인시켰습니다. 이는 결국 박서진 브랜드의 가치를 더욱 높이는 결과를 가져왔으며 사람들 간의 진심 어린 관계와 이해가 오늘날 연예계에서 얼마나 소중하게 다뤄져야 할 가치인지 보여주었습니다. 박서진님은 이번 사건을 통해 음악적인 성취를 넘어서 한 사람으로서 더 큰 성장을 이루었으며 진정성과 감사의 마음을 가진 아티스트로서의 새로운 전환점을 맞이했습니다. 그의 앞으로의 활동은 이러한 인간적인 깊이가 더해져 더욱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선사할 것입니다.